어, 가장 행복한 시간, 팩하고 나서 도 내리고 진짜 피부가 정말 시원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소소님들. 하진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어, 우리 소소님께서 보내주신 재료가 또 있어서 어, 오늘도 그냥 기미 잡티에 좋은 미백팩을 오늘 또 함께 할 건데요. 어, 기미 잡티 관리 정말 어렵죠. 저도 그렇거든요. 워낙에 색깔도 다양하게 있는 피부가 제 피부이다 보니까 정말 어, 여러 가지 팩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했잖아요. 우리 소소님들하고. 그러면서 피부도 조금씩 좋아지고 개선되고 맑아지다 보니까 다소 주름이 있더라도 좀 덜 보이고 기미 잡티도 옅어지기도 하지만 또 어, 피부가 맑아지고 깨끗해지다 보니까 더 화사해져서 조금 덜 보이는 그런 효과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냥 집에 또 어, 재료 있으신 거 가지고 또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팩은 워낙에 피부과에서도 피부 재생이나 새살을 잘 나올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멜라닌 색소가 조금 자리 이렇게 올라와서 자리 잡지 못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거로 매 팩을 하실 때 조금씩 섞어서 하시는 것도 정말 좋은데요. 오늘은 제가 속살이 아닌 어, 쌀겨를 가지고 오늘은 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기미 잡티에 또 좋다고들 하니까 많이들 하시고, 또 쌀겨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비타민 A나 B나 미네랄 같은 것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칙칙한 피부에도 도움이 되고, 또 피부를 팩을 하면 할수록 피부가 점점 점점 맑아져서 아무래도 자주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어, 저처럼 칙칙한 피부에 도움도 되고 이미 생긴 또 잡티도 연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또 우리 어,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아주 곱게 갈은 이 쌀겨를 가지고 할 거거든요. 쌀겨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그냥 초간단이에요. 팩을 하게 되면 쌀, 쌀겨 팩을 하게 되면 각질을 많이 벗겨내기 때문에 새살도 나오기도 하지만 피부가 건조할 수 있어서 저는 오늘 코코넛 오일을 섞어서 할 거고요. 그리고 요거트, 그리고 이제 보습에 도움이 되는 꿀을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볼을 이렇게 준비하시고, 우리 소소님들이 워낙 많이 다 해보셨기 때문에 아시죠? 여기다가 어, 소독을 다 해주는 거예요. 이미 소독은 했고요. 해보도록 할게요. 쌀겨를 듬뿍 한 스푼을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그리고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은 젖산 성분인 라우르산 성분이 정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 재생, 그리고 잔주름에 좋고 피부 보습에도 좋고 피부를 굉장히 맑고 촉촉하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한 스푼 넣어주시고, 요거트 듬뿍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이제 마지막에 꿀이 들어가요. 혹시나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테스트를 해보시거나 꿀을 빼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꿀은 그냥 한번 쭉 짜주는 정도로만 주고 살짝 개어 볼게요. 초간단이에요. 시간도 안 걸리고 또 팩하면 이 팩처럼 촉촉하고 맑게 해주고 보들보들하게 각질을 벗겨내서 그렇게 해주는 팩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일단 요렇게 해놓으시고요. 역시 봄철, 여름철에는 우리가 이거 원액 샀잖아요. 이거 꾸준하게 쓰셔도 마구마구 쓰셔도 가격도 싸, 불편하지도 않아, 유통기한도 길어, 정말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저는 이거 벌써 두 개째. 그래서 요렇게 팩 재료를 하시고 약간 되직하잖아요. 이럴 때는 레몬을 여기다가 그냥 쭉 한번 두 번 정도를 이렇게 해주시면 피부를 좀 맑게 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 여러 가지 이제 요거트나 꿀이나 레몬 같은 걸 잘 머금을 수 있게 살짝 이렇게 준비만 해주시고요. 세안을 깨끗하게 하시고 저처럼, 그리고 피부에 이제 진정 효과를 줘야 되니까 토너를, 토너를 한번 싹 닦아주세요. 목까지. 어, 시트지를 올리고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보습을 조금 더 줄 때는 비닐을 요 랩 시트지를, 어, 하신 다음에 이렇게 붙여 놓으셔도 활동하시는데 불편함이 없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저는 또 즐거운 마음으로 팩을 얼굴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쭉쭉쭉쭉쭉쭉쭉쭉 가까이 가까이 하진이의 적나라한 저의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럽지만 팩을 올려볼게요. 백이나 탄력, 주름, 모공, 각질에 진짜 좋아서, 어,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이 있는 곳에 먼저 올리겠습니다. 아우, 정말 요거트를 넣어서 하시게 되면 각질도 벗어지고 피부도 보드라워지기도 하는데요. 굉장히 시원한, 시원해요. 시원해서 그래서 지금 막 열이 있는 이런 피부에 좋거든요. 꿀을 많이 안 넣기 때문에, 어, 제형이 약간, 아우, 너무 시원해요 지금. 그래서 저녁에 퇴근하고 오셔서 하시면 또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코에도 하고, 코가 피지도 많이 쌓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모공이 이게 날 더우면 있죠, 모공도 늘어지거든요. 그래서 모공에 주-, 좋은 열감을 좀 내릴 수 있는 팩을 자주 하시는 게 봄이나 여름이나 가을에는 도움이 되시거든요. 목에도 합니다. 저랑 함께 이렇게 천연팩을 하시다 보니까 아마도, 어, 굉장히 노하우가 많이 느시고 지혜도 많이 있으셔서 다양하게, 어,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여러 이렇게 김이 있는 데는 딱 이렇게 이렇게 팩은 다 올렸고요. 혹시라도 왔다 갔다 움직이실 거면 이거를 좀 붙여주시면 도움이 되거든요. 이거를, 이걸 조금 붙여주시면 피부에 도움이 돼요. 저도 한번 붙여볼까요? 저도 지금 잠깐 밖에 나가서 제가 지금 할 일이 있어서 이거를 붙이고 하시게 되면, 어, 각질은 각질대로 벗어지기도 하는데 팩을 하시고 나서 건조함을 조금 덜 느끼고 보습을 뺏기는 보습을 조금 보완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또 붙여볼게요. 재미 들렸어요. 저 요즘 이거, 이거 붙이는 거에 재미 들렸어요. 흐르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 됐습니다. 십오 분 정도 기다린 후에 저희가 세수해 보도록 할게요. 한 십오 분 정도 지났거든요. 떼어보도록 할게요. 아우, 시원해요. 어, 세안하셔도 되는데 이럴 때는 또 아이디어를 창출해야 됩니다. 어, 지금 그냥 딱 그것만 떼어냈는데도 지금 보이시나요? 이 피부 맑아진 거? 살짝 걷어볼게요. 이게 이 팩이, 어, 비닐 그 랩 세티지를 올려서 하시게 되면 팩이 이렇게 마르지 않고 보시면 이렇게 촉촉하게 그냥 있어서 피부 보습을 조금 안 뺏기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이러고 이제 가서 세수를 할 거거든요. 와, 봐주세요. 지금 제가 그냥 걷어내기만 했잖아요. 세수 안 하, 안 하고요. 근데 이 피부 윤기 나는 거 보이시나요? 이 피부 결 톤을 제가 보여드리게 되면 이렇게, 그리고 만져보시게 되면 단단하게 탄력이 올라갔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이제 색깔도 굉장히 톤 자체가 맑아졌거든요. 어, 열감도 내리고 피부 탄력도 올리고 각질도 벗기고 기미 잡티에 좋은 이렇게 미백을 가져다주는 이런 팩은 어떤 팩 못지않게 우리한테, 우리 피부에, 더운 우리 피부에 도움이 되거든요. 따뜻한 물로 세안하시고요. 코코넛 오일이 들어갔으니까 폼 세안하시고 맑은 물로 헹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따뜻한 물로 폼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어, 가장 행복한 시간, 팩하고 나서. 어, 봄철에 열감도 내리고 진짜 피부가 정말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열감도 내리고 각질도 벗겨냈기 때문에 피부가 정말 아주 그런데 어, 코코넛 오일을 우리가 섞어서 했잖아요. 그러면 건조하지도 않고 정말 진짜 좋거든요. 그냥 이렇게 물기, 물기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 토너 하시고 기초하시고 크림 듬뿍 바르시고 어, 밤에는 그리고 이제 주무시면 되고 낮에는 화장도 잘 먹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나면. 어, 토너는 어, 봄철, 여름철 뭐 이럴 때 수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말 많이 쓰잖아요. 얇게 세 번 정도 이렇게 나눠서 바르시면 피부 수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고 크림 바르시면 되고 세럼 하시고 이제 기초하시면 돼요. 어, 오늘은 하고 나서도 정말 촉촉하게 이렇게 해주는 오일을 섞어가지고 우리가 팩을 했어요. 먼지나 꽃가루 막 이런 것들이 많은 이런 날들에는 이런 팩들이 정말 좋거든요. 오늘도 어, 정말 초간단 쌀겨와 레몬, 요거트 그리고 꿀을 혼합해 갖고 간단하게 하는 팩을 한번 어, 해봤습니다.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맑은 피부를 계속 유지하시면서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